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 결실을 하였느니라. 좋은 땅을 만드는 일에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햇빛을 가릴 나무는 잘라내고 바위도 치워내며 밭을 갑니다. 그리스도의 선교법은 땅을 준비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께서는 사람들과 어울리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정을 쌓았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그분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세계 각지에서 교회 개척자들이 예수의 모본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최상의 열매를 얻으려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교회 개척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개척하는 일은 복음 사명을 이루는 일입니다. 교회 개척을 통해 초대교회가 성장했고 또 초기 재림교회가 성장해 왔습니다.